하...
<laughs> 오늘 경기는 정말 한숨이 나오는 경기였습니다.
네, 내용도 마음에 안 들고 그냥 결과만 이겼지 조금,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팀적으로도 조금 불만족스러웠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.
오늘 뭐 슛찬스가 나왔을 때 좀 선수들이 슛을 좀 주저했던 것 같아요. 옆에 있던 박혜진 선수도 그렇고 저도 좀 이게 한두 개 안 들어간다 생각하고 한다고 생각하니까 좀 슛을 좀 주저했던 것 같은데 다음 경기부터 좀 슛을 다들 자신 있게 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네, 말 그대로 제가 조금 찬스 때 슛을 안 쏘고 조금 엉뚱하게 농구를 했던 것 같아서 팀 전체가 좀 뻑뻑했던 것 같고, 이제 득점이나 이런 걸 봤을 때도 이제 제 득점이 좀 저도 오늘 좀 되게 저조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팀 점수도 어, 자연스레 좀 떨어지지 않았나 싶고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어, 솔직히 뭐 하루텀이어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다기보다는 저희가 플레이가 좀 안 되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좀 집중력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농구는 좀 자신감으로 해야 되는데 좀 서로 맞추다 보고 맞추다 보니까 그리고 서로 좀 아, 저 선수가 해주겠지라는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오늘 좀 저희가 멘붕이 왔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 체력적인 부담보다는 단변이 말대로 좀 집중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, 네, 경기가 좀 안 되면 안 될수록 저희끼리 뭐 맞춰, 이제 얘기를 하면서 맞춰야 되는데 오늘 그런 의사소통이나 이런 부분도 좀 부족했던 것 같고, 네. <laughs> 좀 아쉽습니다. 음, 단변이 왜 사 위로 떨어졌어요? 원래 이제 <laughs>
야, 잘 생각해봐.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팀당 두 명을 해야 돼.
아니 왜? 아,
우리는 근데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인기 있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지금 어쨌든 내가 혜진이 표도 지금 뺏는 것 같고 <laughs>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저희 둘 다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투표해주세요.
음. <laughs> 아니, 아니. 네, 그리고 저희 나머지 선수들도 다 돌아가면서 투표 많이 <laughs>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
네.
저희는 모든 많은 선수들, 우리은행의 많은 선수들이 올스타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삼 라운드도 중반으로 들어서고 여자농구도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데 어, 많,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, 코로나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체육관에서 만나요.
네, 저도 좀 직접 많이 찾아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저희 선수들도 열심히 뛸 테니까 이제 여자농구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